셀트리온 지난 금요일 마이너스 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 거래량이 소폭 증가하면서 장대 음봉의 모습이 연출이 되면서 그동안 지지선으로 역할을 했던 십칠만 원대 전후를 하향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말았습니다. 공매도는 칠만 구천육백십오 주였고요. 외국인들은 삼백삼십삼억의 매도, 기관들은 이백사십오억의 매도를 보였습니다. 고점 추세가 계속 낮아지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단기적인 추가 하락에 대한 우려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팔월 첫날 장대 음봉을 보인 이후에 삼 일 정도 상승세가 나온 다음에 바로 팔월 칠일이죠. 요날 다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삼 점 삼육 퍼센트 하락세를 보이면서 거래가 증가하는 날이었는데요. 그 이후 주가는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하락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곧바로 회복을 하면서 십칠만 원 전후대에서 저점을 다시 형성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은 새로운 특별한 악재가 나왔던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물론 관세 문제라든가 기존의 악재들이 완전히 사라진 것도 또한 아닙니다. 새로운 특별한 악재 없이 일시적인 수급에 의한 하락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반등을 할 때는 또한 쉽게 반등도 가능할 수 있다는 측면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으로 전환된다. 이런 시점은 우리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셀트리온의 미국 법인 셀트리온 유에스에이와 북미 지역의 매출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는데요. 먼저 셀트리온의 직판 체계는 유럽에서의 직판 체계가 설립, 구축된 것은 이천십구 년 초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미국에서의 직판은 이천이십이 년 초에 시작을 했는데 요때 당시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미국 법인이었죠. 합병 이전인 이십삼 년 사월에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셀트리온으로 미국 법인이 바뀐 것이죠. 그 이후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이 합병이 되면서요. 미국 법인 역시 현재 합병된 셀트리온 체계하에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합병 이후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매출 상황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으며 또한 캐나다 법인을 포함한 북미 지역의 매출 구조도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반기 보고서를 살펴보게 되면요. 셀트리온의 지역별 매출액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십오 년 상반기 반기 매출을 살펴보게 되면요. 지역별로 해서 국내 그리고 아시아, 유럽, 북미, 중남미 요렇게 해서 매출액은 일조 팔천삼십삼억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십사 년 상반기인 일조 육천백십칠억 원에 비해서 증가한 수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병 이후인 이십사 년부터 해서 지역별로 셀트리온의 매출액을 살펴보기로 하면요. 반기별 매출 상황인데요. 이십사 년 상반기, 이십사 년 하반기, 그리고 이십오 년 상반기 이렇게 구분을 해서 보게 되면요. 국내 매출액은 작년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크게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고 올 상반기에는 감소세가 나왔지만 작년 상반기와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셀트리온의 시기별 매출액의 특성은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매출액이 더 많이 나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이오 제약 산업 쪽의 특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올 상반기 실적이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국내 매출액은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올 상반기는 감소세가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 지역의 매출액을 보시면요. 규모 전체가 크지는 않지만 꾸준한 증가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유럽 지역의 매출액을 보시면요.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에 큰 폭의 증가가 나왔고 올 상반기 역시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도 큰 폭의 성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에는 더욱더 유럽에서의 매출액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캐나다를 포함한 북미 지역을 보시게 되면요. 작년 상반기 이후에서 계속적인 증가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올 상반기에는 큰 폭의 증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 하반기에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남미 지역의 매출액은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에 줄어들었고, 그리고 올 상반기의 매출도 작년 상반기보다 못한 상황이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께서 조금 의심스럽다 이런 것은요, 바로 북미 지역의 매출액이 왜 요거밖에 안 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이것은 직접 판매에 대한 매출 부분입니다. 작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유럽에서의 매출액이 일조 오천억을 돌파를 했고 북미에서 일조 원을 돌파를 했다고 분명히 나왔지만 이것은 작년 미국에서 램시마 즉 인플렉트라, 이것은 간접 판매잖아요. 화이자를 통해서 이 부분이 오천오백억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는요, 미국과 캐나다 지역에서의 화이자를 통한 램시마 즉 인플렉트라의 간접 판매를 제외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증가 추세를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팔월 칠일 날 나온 디에스투자증권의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앞으로 이십오 년에 대한 전망치, 그리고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렇게 전망치들이 나와 있는데 제품별로, 지역별로 구분해 놓은 전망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기존 시밀러 제품들을 보시게 되면요. 램시마는 유럽에서는 작년을 피크로 해서 조금씩 감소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북미 지역 역시 화이자를 통해서 파는 인플렉트라가 등락을 거듭하는 이러한 향후의 예상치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트룩시마나 허주마 역시 큰 변동 없는 꾸준한 매출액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유럽에서의 램시마의 감소 추세보다는요, 유럽에서는 램시마 에스씨의 증가 속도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이고요. 그리고 미국에서의 인플렉트라의 감소세, 감소세라기 보기보다는 정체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서 짐펜트라가 성장세가 두드러지기 때문에요. 이 역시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으면서 주력 제품의 세대 교체가 현재 잘 진행이 되고 있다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플라이마의 경우를 보시게 되면요, 유럽에서는 성장세가 꾸준하게 이어지면서 괜찮다고 볼 수 있겠는데 북미 지역에서는 워낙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요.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 숫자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지만 일정 포션은 유지를 하는 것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베그젤마의 경우에도 유럽에서의 성장세는 꾸준하게 그리고 규모 면에서도 크다고 볼 수 있겠지만 북미 지역에서 역시 후발이었기 때문에요. 일정 점유율을 유지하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기 신제품들이죠. 스테키마, 옴리클로, 앱토즈마, 스토보클로, 아이덴젤트 요 부분들도 일단 스테키마가 가장 크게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유럽에서는 규모 면에서도 성장 속도 측면에서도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반면에 북미에서는 규모 측면에서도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보이고요. 옴리클로는 first mover 제품이긴 합니다. 유럽에서의 시장 점유율은 높게 나올 것으로 보이는 반면에 북미에서는 고전을 면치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 앱토즈마라든가 스토보클로, 아이덴젤트 역시 같은 맥락에서 보시면 되는데 시장 규모들이 생각만큼 크지 않은 제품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쪽에서의 주력 제품들은 이제 램시마에서 램시마 에스씨와 짐펜트라로 전환이 되는 과정이고, 그 외 신규 제품들은 하나씩 하나씩 론칭이 되면서 시장에서 일정 부분의 점유율을 차지하면서요, 안정적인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봤을 때 바이오시밀러 쪽에서는 항암제 쪽이죠. 키트루다가 가장 큰 시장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에 따라서 셀트리온은 지금 에이디씨 신약을 포함한 신약적으로 알앤디를 완전히 전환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제품별 앞으로의 전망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역시 짐펜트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나 한편으로 봤을 때 짐펜트라 역시 별 문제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도 우리는 봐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램시마 에스씨 역시 유럽에서는 출시 첫 해에는 삼백칠십억의 매출액이었고, 또한 짐펜트라 역시 북미 쪽에서 삼백육십육억이잖아요. 비슷한 수치였고, 그리고 이 년차에서 램시마 에스씨가 구백억의 매출액이었잖아요. 물론 예상이긴 하지만 짐펜트라는 천사백칠십칠억의 매출액이 나온다면 어떻게 보면 속도 측면에서도 램시마 에스씨보다 짐펜트라가 더 빠르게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이죠. 정상적인 속도, 페이스를 잘 유지를 하고 있고 오히려 램시마 에스씨보다 더 빠르다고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미국 법인 그리고 캐나다 법인, 북미 지역의 법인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반기 실적으로 봤을 때 캐나다 법인이나 미국 법인의 매출액이 작년 반기 매출액에 비해서는 큰 폭의 증가세가 나타난 것은 분명합니다. 이것을 보기 쉽게 그림으로 조금 더 다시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 셀트리온의 북미 지역의 매출액이죠. 이것은 미국 법인과 캐나다 법인의 숫자를 합친 것이 바로 북미 쪽의 숫자 매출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북미 지역 전체의 반기별 매출액 추이를 보시게 되면요. 작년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에 큰 폭의 증가였고 이에 따라서 이십사 년 전체적인 매출액이 나온 것이고요. 그리고 올 상반기 매출액이 이미 북미 지역 작년 전체 매출액과 거의 육박하는 수준이 나왔기 때문에 하반기 매출액이 이천억대를, 이천억대를 넘어서게 된다면 올해 전체적으로는 삼천오백억 이상의 매출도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어쨌든 간에 미국 법인의 매출 성장 속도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이죠. 그리고 캐나다 법인 역시 규모는 작지만 꾸준한 증가세가 분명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북미 지역 그리고 미국 법인의 매출 추이를 봤을 때는 나쁘게 평가하기보다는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성장 속도가 이거보다는 더 빨리 나오면 더욱더 좋겠습니다만 미국 시장이란 것이 전 세계에서 가장 시장이 큰 규모, 가장 큰 시장이긴 합니다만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제도적인 측면 그리고 또한 알게 모르게 작용하고 있는 미국의 자국주의 우선 원칙이 있잖아요. 특히 최근 트럼프 정부가 이를 더욱더 강하게 밀어붙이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미국 시장 환경 자체 이에 대한 전사적인 그룹 측면에서의 큰 전략 변화가 중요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대통령의 미국 방문에서 경제사절단으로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께서 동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미국 생산시설 인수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서기도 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최근에 언론에 보도된 기사 내용을 하나 보게 되면요. 셀트리온 소액 주주들 벼르다 서정진 집중투표제 의무화 대응 마련 고심, 요란 제목하에 지난 이십구일 날 비즈니스 포스트에 나온 기사가 되겠는데요. 지난 이십오일 날 국회에서 이 차 상법 개정안이 통과를 했잖아요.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들이 집중투표제가 될 수가 있겠는데요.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 대부분에서 집중투표제를 채택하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셀트리온만의 문제는 아니다. 하지만 셀트리온 소액주주들이 행동주의 움직임을 보이는 만큼 제도 변화의 부담이 다른 어떤 제약바이오 기업보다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이번 이 차 상법 개정안에서는 자산총액이 이조 이상인 기업에서 집중투표제를 의무화하는 것이 포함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은요, 일 년 동안 유예기간을 거쳐서 이십육 년 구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적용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산총액 이조 이상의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이렇게 쭉 있는 가운데서 특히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최근 상법 개정안이 국회 통과하기에 앞서서 소액주주들이 주주행동 플랫폼을 통해 지분 집결에 나서고 있어 부담이 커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셀트리온의 지배구조 특성상 경영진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셀트리온은 기관과 외국인 비중이 높은 구조로 자칫 집중투표제를 통한 외부 인사의 이사회 진입이 현실화될 경우 단기 주주 가치와 장기 투자 방향이 충돌하면서 대규모 연구개발 알앤디 투자나 글로벌 현지 생산 거점 마련 등 전략 실행에 제동이 걸릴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구나 소액주주들이 이미 현 경영진을 향해서 신뢰를 보내지 않고 있는 만큼 견제도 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셀트리온 관계자는 집중투표제에 대해서 내부에서 검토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핵심은 이십육 년 구월 이후에 집중투표제를 실시를 해야 되는데 그 이전에 소액주주 연대 쪽에서 당장 올해 내로 임시주총을 개최를 해서 집중투표제를 통해서 소액주주를 대표하는 인사가 이사회에 진입하는 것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셀트리온 비대위에서 주주 제안을 하는 것을 내용들을 쭉 보시면요. 집중투표제 도입이 있고요. 그리고 전문경영인 체제 도입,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미국 법인에 대한 책임 소재 문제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한 안건들을 셀트리온 비대위에서는 올 십일월을 임시주총을 목표로 지금 지분 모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 주가의 움직임 역시 단기적인 특별한 새로운 악재 돌출이라기보다는요, 일시적인 수급의 불균형이 조금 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크게 봤을 때는 박스권 내에서의 등락 과정으로 이해를 하시면서 시간을 좀 더 길게 염두에 둘 필요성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